안녕하세요, 먹쇠입니다. 아, 오늘은 소고기 미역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재료를 먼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아, 국내산 한우 양지가 되겠습니다. 자, 파, 찐마늘, 아, 미역, 지금 한 삼십 분 전에 담가놓은 미역입니다. 쌀뜨물을 저녁밥 하면서 받을, 받아놓은 것입니다. 자, 소고기는 아, 생일도 기고 미역국에는 한우가 참 좋습니다. 자, 양지입니다. 양지. 자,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게 한 사백 그램 정도 됩니다. 아, 써는 거는 식성에 따라서 써는 게 되겠습니다. 이게 너무 크면은 한 반 정도 예, 썰어도 되겠습니다. 자, 깍둑 썰기도 해서 하나 또 이렇게 깍둑 썰기 해도 되겠습니다. 예, 한우도 엄청 좋습니다. 아, 이거는 바로 냉장 육이기 때문에 아, 핏물까지 빼, 빼지 않아도 아주 담백하니 맛있습니다. 자, 탕파를 고명으로 쓸 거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아, 미역은 자, 깨끗이 빨아서 한번 걸러서 꼭 짜갖고 오겠습니다. 예, 잘 빨아서 건져 보겠습니다. 자, 이거를 한번 재단을 해 보겠습니다. 알맞게. 예, 삼 센티미터 정도 되게 잘라줍니다. 네, 한번 고기를 볶아 보겠습니다. 먼저 팬에 열을 달군 다음에 네, 참기름을 먼저 한 두 바퀴 정도 돌려줍니다. 자, 여기에서 참기름이 싫으신 분은 들기름을 사용해도 가능합니다. 네, 여기에 미역을 추가로 넣습니다.
자, 미역은 안도산입니다. 안도산. 아, 기장 미역도 좋고 지역에 알맞는 미역을 선택하셔서 사용하십시오. 네, 여기에 먼저 뭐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미리 양념을 해서 한번 초벌 볶은 다음에 아, 뜬물을 붓겠습니다. 쌀뜨물을. 집간장, 네, 국간장. 자, 두 개. 자, 미원 살짝, 아, 후추 살짝 치겠습니다. 후추는 나중에 넣어도 더 좋습니다. 찐마늘 큰 걸로 한 스푼. 네, 이렇게 해서 쌀뜨물을 적당량을 붓겠습니다. 네, 푹 끓여 보겠습니다. 네, 팔팔 끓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아까 집간장, 국간장으로 어, 간을 했지만은 집간장 특유의 맛이 있으므로 아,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두 개를 넣지만은 나머지 간은 추가로 넣을 경우에는 아, 소금으로 간을 하시는 게 현명하겠습니다. 자, 특히 외국인이 드실 경우에는 집간장의 특유한 향이 있기 때문에 국간장 약간하고 이 소금으로 간을 하시는 게 아, 외국인한테도 입맛에 맞을 것입니다. 자, 펄펄 끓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미역국은 푹 끓이는 게 좋습니다. 아, 들깨가루를 여기에 첨가하셔도 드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자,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소금을 음, 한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작은 걸로. 어, 미역국은 음, 요리하기 쉬움으로 어, 남자, 남자분들도 어, 쉽게 따라서 미역국을 끓일 수 있으니 한 번씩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푹 끓이고 있습니다. 네, 소고기가 들어갔으므로 후추를 약간 추가로 살짝만 치고, 네, 여기에 아까 탕파 썰어놓은 탕파를 썰어 놓겠습니다. 팔팔 끓었습니다. 잘 끓고 맛있게 보입니다. 자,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아, 푹 끓였더니 미역도 나갈나갈 하면서 아, 고기도 맛있게 보입니다.
시원하고 담백하니 아주 맛이 좋습니다. 아, 여러분도 한번 쉬운 미역국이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, 보십시오. 네, 이렇게 고기를 썰어 놨습니다. 자, 찍은가 안 찍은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아주 보들보들합니다. 생일날이나 이럴 때는 고기를, 수입 고기를 사다 넣는 것보다 뭐 생일이기 때문에 한우도 한번 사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담백하니 월등히 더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